탑팀 재활학과 박정욱 원장입니다. 소개받았습니다. 어, 오늘같이 좋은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내용이 많은 관계로 각설하고 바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오늘 저희가 말씀드린 이상근은 서양 배 모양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생긴 이상, 배 모양의, 모양의 근육으로 생겼다고 하는 이상근 증후군에 대한 어, 우리의 편견과 실제 그리고 치료와 진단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근 증후군의 정의는 좌골신경통, 즉 좌골 엉덩이 이하의 원위부로 증상을 일으키는 임상적 시체를 가진 질환인데요. 대부분 일반적으로는 엉덩이 통증과 좌골신경통을 일으키기보다는 이런 것, 이런 것을 일으킬 수 있는 허리랄지 골반 부위의 다른 통증이 배제된 다음에 진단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엉덩이 통증이랄지 그 원위부 통증만 생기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이런 통증이 이상근에게만 국한돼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상근 증후군의 진단에 대해서 굉장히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특히 허리에, 허리의 디스크 증상을 보통 포함하는 요통 증후군이나 골반 쪽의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골반 기능 장애에서도 비슷한 증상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철저한 배제 진단, 룰 아웃을 하시고 나서 이상근 증후군이 진단되는 것이지 임상적 증상이나 감각으로만 판단하시지 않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 년도 에이피엠알 국제재활학과 학회에서는 실제 재활학과 좌골신경통이 발생하는 사례는 전체의 한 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그 이 그림을 잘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 그림을 이해를 못 하시면 이상근 증후군에 대한 개념을 아예 이해 못한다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제가 이상근을 그려놨는데요. 이 이상근은요, 어, 우리가 서 있을 때 골반을 고, 고관절을 뒤쪽으로 외향, 외전시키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림처럼. 그런데 문제는 이 고관절을 우리가 외향된다고 알고 있었던 이 고관절이 이렇게 고관절을 굽혔을 때 어, 이것이 외향이 아니라 더 이상 외향이 아니라 내향, 내전을 일으키는 방향으로 기능이 역전된다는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의 근거를 해서 이때까지 이상근 증후군이 발생한다고 그렇게 믿고 있었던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관절은 우리가 서 있을 때 뒤의 방향으로 이 대퇴골을 외향시키는 역할을 하는 그런 근육으로 알고 있었는데, 얘네들이 숙였을 때는 어, 이것이 앞쪽으로 그 텐던의 방향이 역전되면서 고관절을 내향시키는 방향으로 일으키면서 그것들이 압박을, 좌골신경의 압박을 일으킨다는 것이 이, 이 질환의 핵심으로 어, 병리로 이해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러한 내용이 실제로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 이천 년대 이후로 계속, 어, 논문을 통해서 밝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런 비둘기 스트레칭이랄지 이런, 어, 우리가 보통 유튜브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이상근 증후군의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을 막을 수 있다라고 오히려 외향을 시켜야 된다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이러한 것들이 실제로 연구를 해보면 여기 이 힘줄이 가서 부착하는 이 대결절 부위의 부착 부위 또한 굉장히 가변적이고 이런 기능의 역전을 전혀 일으킬 수 있는, 물리학적으로 일으킬 수 없는 위치에 부착하면서, 어, 이런 경우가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보고가 이천 년도 이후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 알고 있었던, 어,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상근 증후군은 신화에 불과하다. 실제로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 이천 년도 이후의, 어, 논문의 결과들이고 최근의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이상근의 기능의 역전이라는 것은 원래는 외향을 시키는, 어, 어, 이상근 증후군의 이상근의 기능이, 어, 고관절을 굴곡했을 때 고관절이 내향되는 방향으로 되면서 신경을 압박하려고 있다라는 이때까지의 대전제가 사실은 틀렸다라는 그런 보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기능의 역전이라 하고, 이 기능의 역전이 신의 신화에 불과하고 이거에 근거해서 치료하고 진단해왔던 우리의 관점이 틀렸다고 계속 이천 년도 이후에 보고에서 밝혀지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한국의 어, 분당 서울대병원, 성남에 있는 분당 서울대병원 연구팀에서 발표한 이, 어, 논문인데요. 이천이십 년도 불과 이 년 전에 Bone and Joint 저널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어, 이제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이 이상근 증후군은 단순히 이상근에만 국한된 것은 아니고요. 여기 한번 읽어보시면 어, non-discogenic, 그러니까 허리 디스크에서 유발하지 않은 골반 통증을 말하는 것으로서 piriformis syndrome, gemellar obturator internus syndrome이라고 해서 이제 다시 보시면 쌍둥이근, 속 폐쇄근 증후군, 그 다음에 ischiofemoral impingement syndrome에서 대퇴근육 충돌 증후군, 그리고 proximal hamstring syndrome에서 근위부 햄스트링 증후군, 이 네 가지를 포함해서 심부 둔부 근육 증후군이라고 표현해야 되고, 단순히 이상근 증후군은 이 심부 둔부 deep gluteal syndrome의 하나의 아류에 지나지 않는다. 그리고 이상근 증후군뿐만 아니라 이 아래쪽 세 가지의 경우도 우리가 많이 놓치고 있다라고 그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씩 좀 설명드리면요. 사실은 이게 굉장히 복잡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이 내용을 지금 제가 사실은 이제 여기 보면 비욘드 유튜브에서 어, 제가 이거의 진단과 그, 그 백그라운드에 대해서만 거의 한 시간 동안 어, 설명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짧은 학회 시간 동안 여러분들 이 설명을 드리는 것이 굉장히 촉박하게 느껴지는데, 그래서 혹시 제 설명이 좀 부족하거나 더 심도 있는 어, 내용을 좀 파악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들어가셔서 이상근 증후군 비욘디 혹은 뭐 이상근 증후군 박정욱 원장 이렇게 치면 이 내용을 한 시간 정도 진단에 대해서 보실 수 있고요. 제가 또 이상근 치료 끝판왕이라는 어, 치료법에 대해서만 한 삼십 분 이상 또 설명한 유튜브 강의 내용이 있으니까 혹시 이상근 증후군에 관심이 있거나 그런 환자분들 진료할 때 도움을 얻고 싶은 분들은 좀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만 해도요, 맥클로리아 벨이라는 분들이 어, 이거 여기는 여러 구조물로 인해서 발생하는 증상이다. 이 엉덩이를 포함한 그 원위부 증상들은. 그래서 이런 부분의 통증을 그냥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이때까지 불러온 내용이 아니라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deep gluteal syndrome, 그래서 심부 둔부 근육 증후군이라는 용어로 대체해야 된다고 이렇게 제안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네 가지 카테고리, 이거는 꼭 머릿속에 좀 넣어주시면 좋겠는데요. 이상근 증후군, 어, 또 proximal부터 distal 쪽으로 가시면서 하나씩 기억하시면 되겠는데요. 이상근, 그 아래쪽에 있는 쌍둥이근 속폐쇄근 증후군, 그다음에 좌골 대퇴 충돌 증후군, 근위부 햄스트링 증후군. 이따가 제가 해부학을 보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 형제를 모두 심부둔부 근육 증후군에 포함한다고 이렇게 새롭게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것이 어, 전체적인 골든 룰이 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또 그 맥코리 등은 이천일 년도에 또 논문을 발표했는데요. 어, 이런 신경하고 이상근의 해부학적 관계를 고려할 때 이상근 증후군이 좀 과잉 진단되고 있다. 사실은 이상근 증후군 보이시면 여기 빨간 그림 보이실 겁니다. 이 이상근에 의한 것보다는 이 이상근 이하의 문제로 이, 더 발생하는 경우가 사실은 더 많은 것 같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이 논문의 핵심은 이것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중간에 Posterior Femoral Cutaneous Nerve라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게 어, 대퇴 후피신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좌골신경만 아는데요. 좌골신경 medial side 쪽에 보면 이렇게 작게 내려가는 이 신경이 보이실 겁니다. 이것을 Posterior Femoral Cutaneous Nerve라고 하는데 원위부 좌골신경 증상이 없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엉덩이만 주로 아픈 경우에는 어, 이상근 증후군이나 속폐쇄근 증후군에 따위의 이런 근위부 통증보다는 이 신경 자체가 눌리는 이런 감각신경 포착에 의한 어, 엉덩이 통증의 경우가 훨씬 더 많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좌골신경만 너무 신경을 많이 써왔는데 이 좌골신경의 내측에 있는 posterior femoral cutaneous nerve의 포착에 의한 병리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병리와 진단에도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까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이상근 증후군 우리가 알고 있던 내용들, 기능의 역전 이런 것들은 하나의 가설이고 신화에 불과하다. 이천 년도 이후에 스튜어트 등은 어, 이러한 해부학적인 연구하고 실제적인 연구들, 뭐 cadaver 연구들을 통해서 초음파 연구, 영상학적 연구를 통해서 이러한 것들이 실제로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되어 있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디비전이나 이런 근육과 신경의 그 anomaly에 의해서도 정상적인 베리에이션에 의해서도 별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논문을 통해서 계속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등의 파인과 파브리지오 등은 사체역학과 연구까지 통해서 이런 것들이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고 그렇게 계속하고, 또 이천십오 년에 발드너드 등도 초음파 연구를 해봤는데 이런 역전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상근 증후군에 우리가 보일 수 있는 증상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제일 많이 이르는 것이, 어, 일으키는 것이 엉덩이 쪽의 통증이죠. 그리고 엉덩이 이하로 이렇게 원위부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 우리가 이상근 증후군을 이제 많이 의심을 하는데요. 둔부 통증이 있는 경우가 가장 많죠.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둔부 통증에 국한해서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어, 좌골신경에 의한 포착도 있지만 아까 어, 대퇴 후피신경이라고 말씀드린 그 신경의 포착의 가능성, 그리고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이상근 증후군이나 어, 쌍둥이근, 속폐쇄근 증후군의 어떤 근육에 의한 포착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좌골대퇴 근육 충돌 증후군이나 근위부 햄스트링의 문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부분까지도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원위부 통증도 당연히 일어날 수 있고요. 어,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케이스 환자 이야기는 이따가 근전도 결과 소견과 함께 같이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내용들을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것만 좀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고관절을 육십 도 이상 굴곡했을 때 이상근이 옛날에는 외향하던 근육 기능이 내향으로 동작이 전환되거나 기능이 역전된다고 우리가 알아왔는데 그것이 신화에 불과하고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증거들이 계속 제시되고 있고, 그리고 어, 기능의 역전의 개념으로 치료하는 방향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치료의 방향과 컨셉을 좀 바꿔주실 거를 요청합니다. 그리고 또한 다리 원위부 다리 통증이나 둔부 통증을 갖는 데는 어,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우리가 진단하기보다는 어, 엠알아이를 통해서 허리랄지 둔부랄지 근전도 검사를 통해서 정말 이게 맞는지 확진하는 단계를 거치지 않고 진단하는 경우 지나치게 과잉 진단되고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어떻게 진단해야 되는지까지 여러분께 이어서 계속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숨가쁘게 달려와서 좀, 어, 힘드셨죠? 좀 생소한 내용이기도 하고 어, 조금 한 일 분 정도만 긴장을 좀 푸시고요. 어, 지금 제가 이번 주 월요일 날 바-, 제가 개인적으로 어, 의학 만화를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료실에서 볼 수 있는 뭐 발목의 염좌부터 테니스 엘보 여러 가지에 이르는 이러한 부분의 통증들을 제가 전부 다 비수술 치료의 관점에서 어떻게 치료하는지 한 삼십 화에 걸쳐서 만화를 만들었고요. 만화뿐만 아니라 옆에 이제 추가 내용과 그 해당되는 강의까지, 유튜브 강의까지 이렇게 돼 있어서요. 혹시, 어, 의사분들이 봐-, 보셨을 때, 특히 일 차 진료를 다-, 담당하신 의사분들이 봤을 때 가장 큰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들고요. 보시고 나서 뭐 외래 진료실이나 로비나 이런 데는 놔두면 환자분들이 보시고 해당 진료에 대한 문의를 하실 수 있는 좋은, 어, 어, 자료가 될 수 있을 걸로 생각하고, 혹시 자녀분들이 있으시다면, 의료에 관심 있는 자녀들이 있다면, 어, 이 만화를 보고 굉장히 재밌어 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각종 온라인 서점에 가면 다 구하실 수 있고요. 네. 어, 굉장히 재밌으니까 한번 봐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이어서 강의를 좀 진행.
여러분 안녕하세요. 탑팀재활학과 박정욱 원장입니다. 어, 저와 지철규 작가라는 아주 유명한 만화 작가와 함께 제가 손상병에 대한 치료법을 알려드리는 재활학과적 접근법을 알려드리는 의학 만화를 아마 이번 달 내로 출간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저의 첫 의학 만화를 어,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시버시병은 발꿈치뼈 골단염이라고 부르는데요.
네? 그게 뭔가요?
심각한 병인가요?
아니요, 그 반대입니다. 방금 잘 보셨나요? 이렇게 저희가 예전에 이 손상병법이라는 이름으로 의학 만화를 영상으로 만들어 유튜브에 올린 적도 있습니다. 이미 시장에는 의학 웹툰과 만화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보면 의학 전문적인 내용이라기보다는 좀 시나리오나 어떤 픽션에 근거한 극적 전개가 이제 드라마적인 것들이 좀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기획 의도를 정확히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교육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의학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만화를 만들고자 노력했습니다. 오른쪽처럼 단순히 의학적 사실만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스포츠 대회와 또 젊은이들, 격투기, 여러 가지 스포츠 역학들을 직접 보여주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울 거고요. 그래서 이 책의 특징을 제가 한 여섯 가지 정도로 좀 요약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좀 어려울 수 있는 스포츠 손상의 진단과 치료를 만화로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초음파로 어떻게 검사를 하고 초음파 영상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그리고 해부학적으로 어떤 부분이 손상이 갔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치료하고 부상에서 회복하고 재활하는지까지를 하나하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의 특징 이 번입니다. 어, 의학을 꿈꾸는, 특히 재활의학이나 스포츠 손상을 공부하고 싶어하는 어린 아이들에게 또는 자녀들에게, 학생들에게 큰 흥미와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만화로 좀 제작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어, 보시다시피 지금 스키를 타다가 한 친구가 엄지손가락을 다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스토리와 그림을 보다가 어떻게 우리가 부상을 당하고 회복하는지 자연스럽게 그 이유를 이해하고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네 번째, 의학 논문으로만 만나는 최신 의학의 치료법을 뭐 본인 스스로 이해하기 힘든 최근의 내용과 전체적인 경향을 이렇게 쉽게 만화로 설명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치료법을 찾아서 고민하는 환우들, 댄서들, 스포츠를 즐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을 드리고 또 새로운 치료의 빛을 던져줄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이 책의 특징은 만화만 들어있는 것은 아니고요. 그 만화에 해당하는 질환에 대해서 어, 큐알코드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더 자세히 공부하고 싶은 분들에게 더 실질적인 의료 지식을 제공하고자 속지 사이사이마다 각 화에 대한 더 정확한 부연 설명과 그리고 영상 안내를 남겨놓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중간중간에 파트마다 제가 의학적 뿌리를 어디에서 배웠고 어떤 마인드셋으로 환자를 돌보고 또 생각하고 진료하는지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공유해 놓았습니다. 저를 도와주신 최철규 만화가와 함께 여러분에게 아주 훌륭하고 질 높은 만화로 여러분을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탑팀 재활의학과 박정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